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아, 어제 실시간을 일곱 시간을 하는 바람에 <laughs> 네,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서 네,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올리다가 에키누스를 드디어 네, 제가 사억을 달성을 했습니다. 사억 이천칠백. 오늘 순위로는 현재는 삼 위인데 일단 뭐 기복이 많이 심하지만 어, 저랑 같은 단톡방에서 어, 저한테 굉장히 많은 방법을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그분들에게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사억을 달성한 네, 기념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키누스를 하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물론 고인물 컨텐츠라는 게 제일 힘들죠. 사실 뉴비분들은 어, 아마 억대 점수를 달성하는 것 자체가 거의 힘들 겁니다. 많은 장비를 갖춰야 하는 것도 문제지만 일단 더크의 스킬을 전부 다 강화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 더크, 그러니까 제일 누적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는 더크와 페가수스, 네, 페가수스, 전설 페가수스는 당연히 네, 구 티어를 만든 후에 어, 스킬랩을 희귀까지 다 키워서 전부 스킬랩을 올려야 돼요. 그게 제일 포인트입니다. 일단 제가 어제 할 때와 오늘 할 때의 차이는 어, 희귀는 원래 안 키웠었는데 희귀까지 전부 다 키워서 스킬랩을 어, 다 올렸죠. 그러니까 스킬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좀 투자한 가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아직도 저는 뭐 기복이 심해요. 물론 사억을 넘기긴 했지만 뭐 일억밖에 못하는 때도 있고 굉장히 기복이 심해서 꾸준하게 점수를 올리시는 상위권 분들은 진짜 대단한 연구를 하신다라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단톡방에서 저한테, 그러니까 본인들의 영상을 공개를 해주세요. 그래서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로 인해서 제가 이렇게 고득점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아직까지도 참 배울 점이 많은데 어, 참 감사하게도 정보를 계속 공유를 해주시기 때문에 앞으로 또 새로운 정보라든가 아니면 또 고득점을 올릴 수 있는 또 좋은 방법이 생기면 어, 그분들의 동의하에 네, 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사억을 달성한 기념, 네, 제 일기장 같은 거라서 네, 다른 멘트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끝날 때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피할 수 없어요. 태어난 곳으로 돌려보내주마. 영원한 안식을 내려주마.
빗나가는 법은 없습니다. 영원한 안식을 내려주마. 빗나가는 법은 없습니다. 영원한 안식을 내려주마. 빗나가는 법은 없습니다. 영원한 안식을 내려주마. 피할 수 없어요. 영원한 안식을 내려주마. 피할 수 없어요. 태어난 곳으로 돌려보내주마. 피할 수 없어요. 심판해주마. 태어난 곳으로 돌려보내주마. 빗나가는 법은 없습니다. 태어난 곳으로 돌려보내주마. 어! 심판해주마. 태어난 곳으로 돌려보내주마.
태어난 곳으로 돌려보내주마. 영원한 안식을 내려주마. 피할 수 없어요.
위대한 근원의 힘,
영원한 안식을 내려주마.
위대한 근원의 힘.
태어난 곳으로 돌려보내주마.